내리막길에서 올려다보면 거의 팔척이에요.
애기 같은 동생인데
구호를 정하고 시작해볼까요?
잘 생각해야 돼. 우리 우리 길게 갈
우리 십 년차까지 할 거야.
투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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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투모로우 투두 하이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짧고 어, 난 괜찮긴 해.
발랄하게 할까요 그러면?
네. 오, 육, 칠,
첫 번째 to do 미션은 포도 한 송이 사생대회입니다.
네? 네?
네.
포도요, 포도.
포도 한 송이 사세요?
아, 그러니까 포도 한 송이 사세요 대회.
사세요 가 아니고요. 사생대회예요.
그린다고요?
포도 한 송이.
다음 챕터로 넘어갈 때는 두둔 말고 두둔 이렇게 하자. 아, 두둔. 아, 좋네.
오케이, 오케이.
포도 그리기 시작해주세요.
이 정도는 뭐. 제가 또 미술학원 다녔었거든요.
그림하면은 저죠.
괜찮아, 잘할 수 있어.
한 획 그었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
포도가 보라색인가요?
또 초록색이죠. 그 사탕 뭐 안 먹어봤어요, 청포도?
청포도 아니었어요? 청포도가 파란 포도 아니에요?
너 초록불 보고 뭐라 그래? 파란불이라 그러지.
아, 청포도가 초록색이에요?
그럼 수빈씨부터 나오셔서 최고의 포도에 투표해주세요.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솔직히.
평가 아니에요? 오.
오, 표가 지금 나뉘고 있어.
나뉘고 있어. 제 표가 나눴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알아요? 진 개찐이라는 뜻이에요. 뭐 하나 압도적인 게 없다는 거예요, 지금.
아, 그럴 것 같았어.
이 친구가 나의 마음을 울렸어.
<laughs> 강태형 표정 봐.
그냥 봤으면 더럽혔을 것 같은 게 들추니까 나오는 게
맞아요.
와, 일 번 두 표야. 아, 설마 했는데. <laughs> 아, 뭐야.
저 일 번 그림의 발상은 내가 볼 때 백 명한테 시켜도 저 그림은 절대 안 나와, 진짜로.
예뻐서 골랐대요, 이거는.
아.
총 두 표를 얻은 일 번 포도 축하드립니다. 일 번 포도를 그린 휴닝카이 씨는 상품을 받아가세요.
뭐 뭔가 스티커 같은 게 있는.
이거 뭔가요?
어렸을 때 다들 칭찬 스티커 받아보셨죠?
네, 네, 그럼요.
여러분이 to do 미션을 하나씩 성공할 때마다 칭찬 스티커를 한 장씩 드릴 거예요. 그 칭찬 스티커를 지금 그리신 포도 알맹이 위에 하나씩 붙이면 돼요.
우리 망했어.
아, 그러니까 저 사람들 포도알 다 채워야 되는 거죠?
이거 채웠는데 칠 년 걸릴 것 같아.
그럼 이거 스티커
다른 얘가 더 많아.
모든 멤버분들이 포도알을 다 채우시면 소원을 이뤄드린다고 했었죠. 그럼 여러분의 소원을 각자 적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를 각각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다 적으셨으면 앞에 놓인 통에 색깔별로 꽂아주세요.
무엇을 먼저 뽑아도 되나요?
오.
언제로 하겠습니다.
연준이가?
아, 투두를 촬영할 때
한강에서
물놀이를?
신나고 재밌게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뛰어다니기.
조합을 해보자. 연준이가
한강에서 물놀이를 하고 신나고 재밌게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뛰어다니기.
투두를 할 때
아, 다시 뽑아요.
아! 그럼 여러분이 포도알을 다 채우면 연준씨가 한강에서 물놀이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의 소원이니까 모두 함께 할 수 있는 소원이 나오길 바라면서 한 번 더 뽑을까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아, 언제?
이번 주 내에
워터파크에서
이박 삼 일 안 되면 일박 이일이라도 외박 여행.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하루 종일 멤버들끼리 놀기.
한번 차례대로 말해볼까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멤버가 워터파크에서
이번 주 내에
일, 이박 삼 일 안 되면 일박 이일이라도 외박 여행을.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하루 종일 멤버들끼리 놀기.
아, 워터파크 안 간지 오래됐다.
저 이박
이번에 여러분이 할 to do 미션은 바로 도전 한 음절 릴레이 송입니다.
그게 뭐예요?
도전?
맞아요. 멤버들이 한 음절씩 이어 불러서 후렴구를 완창하면 성공이에요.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삼십 분의 제한 시간 동안 세 곡의 노래에 도전할 수 있고요. 세 곡 모두 성공하시면 포도알 스티커 다섯 장을 드립니다.
아, 나 이거 몰라. <laughs> 나 이거 잘 몰라.
잔인한 여자라 욕하지
나를 마.
바보야! 뭐예요?
나를
욕하는
마.
내가 멤버들 너무 귀엽고 사랑하고 예쁜데 가끔 이럴 때 보면 <laughs> 너무 너무 귀여워.
아.
아니, 나도 몰라. 그냥
연준이 한강 안 보낼 거야?
그래. 자, 겨울에 보내야지.
도전!
내 안에 있어 영원히.
야, 어렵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아, txt. 오, 괜찮아. 누가 다분한 수영장에서 너를 기다려.
야, 이거 너무 어려워. 잠시만요. 포도알 하나 희생해서 바꿀게요.
이게 마지막 도전해보고 안 아, 여러분.
달.
우리 바꿉시다. 바꾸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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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망했다. 바꿀래요. 선배님들 디오니소스.
다 맞춰봐.
이렇게 다 언제 다 마시노?
포도알 스티커 하나 빼고 체인지 하실래요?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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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여러분, 찬스도 뽑으실 수 있어요.
왜 그걸 왜 이제 말씀하시죠?
그럼 지금 뽑으실래요?
네, 네, 당연하죠.
열어볼게. 아, 진짜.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꽝 다음 기회에. 저 하나 더 뽑았거든요. 이거 펼쳐볼게요.
네.
선배님들 피땀 눈물.
네.
땀 눈물.
네.
차, 가, 음, 숨,
을, 다, 을, 다.
뭐야?
Let's go.
원, 만,
니,
많이.
하나, 둘, 셋, 도전!
도전. 네.
피땀.
도전. 네.
피땀 눈.
좋아, 좋아, 좋아. 내 마.
만, 이, 만, 이, 만, 이, 만, 이, 만. 와! 한곡 누가 뽑아주세요.
제가 뽑을게요.
네. 저희는 필수. 결혼은 선택.
제, 더, 슬,
는, 이, 금, 이, 여, 형, 슬 맞네요.
안, 영.
그지?
와, 드디어! 드디어! 좋아, 좋아. 속도 조절.
치고 나가.
나
너무 치고 나왔는데요.
아, 모, 를,
바, 지. 넘어갈게요.
또 배속 댄스 마스터입니다.
바로 끝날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어요?
할 수 있다!
우리 글로벌 슈키야.
그만해. 글로벌 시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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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랑 발목 쳤어. 아! 누가 아주 거대하게 런어웨이로 나를 찼어.
그 이때 좀 빨라지겠지?
갈 수 있어.
아. 야. 단체 귀요미송 릴레이 애교 이런 거 있는데요.
하나, 둘, 셋, 뿅.
치킨 치킨.
이상한 나면 딱 떨고.
젤리 타임. 젤리 타임.
방금 단체 귀요미 손 걸리신 거 아니에요?
아니 뭐야, 아니, 오면서 넘어갔네.
아, 그렇죠.
이렇게 걸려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굉장히 억울합니다. 이 카메라 이거 판독 한번 안 되나요? 정말 공정한 게임을 원하신다면 저희가 젤리 타임 포기 한번 돌릴게요.
양심이 없어요.
아, 못 보겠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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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그거 있잖아요. 질문 질문 질문. 아 질문 질문.
그럼 돌림판은 저희가 들고 있겠습니다.
어, 김조절. 어, 그렇지.
바로 파트 체인지 댄스 마스터인데요. 이름표를 뽑아서 해당 멤버 포지션의 안무를 추시면 됩니다. 이름표를 뽑아주세요.
와, 대박.
태현이 태현이야.
어.
나랑 형이 와, 대박. 나 수빈이야.
야야야.
네. 야, 너 어디냐?
야, 나 어디로 가냐? 용, 용, 용 하고 어디로 가냐?
좋아 슈라추스 천사와 악마들 중.
나 어디야? 여기 맞아?
가면 돼.
그래, 오른쪽으로 가.
진짜 이게 뭐야?
아니 너무 나 머리 머리. 야, 잘한다.
야, 야, 너 완벽해.
야, 야.
연준이 형 한강 보내기 전까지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만나요. 쭈.